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일요일이고요. 비가 옵니다. 네, 아침부터는 아니고 한 오후 한 한 시, 두 시? 한 시, 한 시, 한 시 정도부터인가? 네, 그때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서 지금 계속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뭐 날씨 할증은 계속 붙고 있고요. 어, 현재 여섯 건 했고요. 지금 세 개를 또 픽업을 해서 나왔는데, 아, 방향이 같아가지고 세 개를 묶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지금 차가, 아, 원래 일요일 날은 이렇게 차가 안 밀리거든요. 근데 이야, 이상하네. 그래서 일요일 날에는 차가 밀리지가 않아서 그냥 살짝 방심을 했는데, 와, 오늘 왜, 왜 이러지? 비가 와서 그런가 봐요. 비가 와서 그렇기도 한데, 이거 세 개를 묶었기 때문에, 아, 일단 이 큰 도로를 빠져나가면 조금 이제, 어, 차가 좀 줄어들 것 같기도 한데, 어, 지금 큰 도로로 나오는 바람에 차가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지금 꽉 막혀 있어요. 지금 한 오 분째 한 백 미터? 백 미터 와서 또 서 있어요. 아, 원래 일요일 날은 아, 이렇게 안 밀리는데 너무 방심했나? 무턱대고 같은 방향이라 세 개를 이제 픽업을 하는 바람에 마지막 배차는 지금 삼 분 남았는데 큰일 났네. 야, 이 도로에 계속 서 있으니까 환장하겠네. 지금 세 개를 묶었거든요. 하나, 둘, 세 개. 차가 움직이질 않습니다, 지금. 비 와서 날씨 할증도 붙고 해서 지금 금액적으로는 괜찮거든요. 여섯 개 타가지고 제가 오늘 한 시 반에 나왔고 지금 시간이 네 시 반이에요. 세 시간 했는데, 어, 여섯 건 하고 요거까지 하면 아홉 건이죠. 아홉 개 하면 한 지금 오만 육천 원 정도 되긴 하는데, 음, 저희 음식 배달은 안 했어요. 음식 배달도 계속 있었는데 이렇게 날씨 할증 붙는 날은 음식 배달은, 어, 그 조리 지연도 있, 있고 또 그렇게 금액이 세지가 않아요. 비마트가 차라리 날씨 할증이 붙어가지고 조금 거리 있는데 가면은 건당 한 육천 원 이상은 나와요. 그래서 한 세 개 묶어 나가면은 한, 한 번 갔다 오면 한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. 그러면 한 시간 시급이 한 만 팔천 원 되는 거니까 이게 차 밀리고 하면 이제 한 시간은 예상을 하-, 해야 돼요. 어쨌든 왔다 갔다 하는 그 시간이. 그래서 한 시급 만 팔천 원 정도 드니까 뭐 괜찮긴 한데 아무튼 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눈이 살짝 이쪽 눈이 좀 시력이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오늘 약간 안경을 썼는데도 약간 살짝 안경 안 쓴 것 같은 그런 느낌? 약간 뿌야다고 해야 되나? 어차피 내일까지 연휴라 내일은 안 되고 화요일날에 또 병원을 오라고 해가지고 화요일날에 가봐야 되는데, 그때는 요, 여기 위에 씌운 거 이제 렌즈를 벗길 것 같은데, 어제 이거 한번 살짝 벗, 전에 쓰던 걸 살짝 벗겼거든요. 근데 너무 아픈 거예요. 요거 하나 띠-, 하나 있고 없고가 너무 차이 나서, 어, 어제 한번 떼어가지고 참을만 하면은 이제 그냥 그 뗀 상태로 한 치료 한번 해보자 하셨는데, 한 오 분 정도 있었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안 되겠다고 해갖고 다시 새 걸로 렌즈를 하나 더 씌워주시더라고요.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회복이 됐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. 내일 그 이제 오늘까지 삼 일째, 사 일째거든요. 내일 아 거의 꼬박 한 오 일, 육 일을 지금 눈 때문에 고생을 하네요. 아, 큰일 났네. 차가 움직이진 않네요. 네, 배달을 어찌어찌 수행을 다 했습니다. 거의 마지막 건 한 이십 분이 늦어버렸어요. <clears throat> 아, 참, 이 동네 진짜 너무 많이 밀리네. 가는 것도 지금 걱정이에요. 지금. 아, 보니까 이제 꼬리 물기 때문에 차들이 아, 제대로 저 운행이 좀 원활하지 않아가지고, 아무튼 지금 비마트 쪽으로 복귀를 하고 있는데요. 근처에 음식 배달이 많이 뜨네요. 뜨긴 하는데 다 저쪽 이제 여기가 이제 안성하고 평택 경계인데요. 저쪽 안성 쪽으로 많이 배달이 와요. 음식 배달이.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비 오거나 날씨 할증 있고 이러면, 그리고 주말 이럴 때는 어, 비마트 쪽으로 가서 비마트만 하시는 게, 자동차로 하시는 게, 어, 유리합니다. 예, 아무리 금액이 높다고 하더라도 음식 배달 근처에 있는 거 하나 정도 수행을 한다 생각을 한다 해서 하시면, 어, 시간만 잡아먹고 음, 금액적으로 도움이 안 됩니다. 예, 몇 번 말씀드리긴 했는데 뭐 참고로 또 갑자기 또 생각이 나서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십 분입니다. 와, 한, 한 오십 분 걸린 것 같아요. 배달 세 개 하는데. 그래서 금액적으로 한 만 팔천 원 정도 되는데, 어, 아무튼 오늘, 오늘은 또 저녁에, 새벽에 또 아르바이트가 또 있네요. 이 아르바이트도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릴 텐데, 이번 달까지만 하고 다음 달부터는 또, 어, <laughs> 네, 그만둘 수밖에 없어요. 그쪽에서 주문량도 많지 않고 해서 뭐 제가 가정 배달을 하는데 가정 배달을 안 하기로 결정을 했답니다. 그래서 어, 이번 달에 이제 안내문 나가고 다음 달부터는 저도 이제 어, 아르바이트를 또 하나를 또 생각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집중을 여기다가 할까. 그동안에는 아르바이트 때문에 원래 이제 음식 배달까지 하면 새벽 두 시까지거든요. 그래도 괜찮아요. 그 새벽에는 그 단가가 조금 세서. 그래서 차라리 새벽에 한두 시간 더 하고 하는 게 금액적으로 집중하는 게 나을까, 여러 가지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만 아직 결정난 건 없고요. 일단 그렇습니다. 오늘은 음, 어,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. 차도 너무 많이 밀리고 아무튼 이제 운전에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 내일, 아, 이렇게 차가 밀리는 이유를 지금 알, 알았어요. <laughs> 아, 내일이 또 이제 대체 휴일이라 내일까지 쉬니까, 원래는 어, 비가 와도 그렇고 안 와도 그렇고 일요일 저녁에는 차가 이렇게 밀리지가 않아요. 아, 지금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내일 또 쉬는 날이군요. 아, 연휴라 이렇게 차가 밀리나 봅니다. 즐거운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이제 좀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Check.